안녕하세요. 백상욱 목사입니다. 오늘은 11월 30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하루를 힘차게 출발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크신 하나님의 복되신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전도서 2장 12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오늘 본문도 계속해서 모든 것을 가지고 모든 것을 누린 이스라엘의 왕, 모든 것을 다 해본 미스터 에브리띵이 자신의 인생을 걸어서 시험하고 점검하고 연구한 한 가지 이야기를 오늘 본문에서 또 하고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지혜로운 것과 우매한 것이 어떤 것인지를 살펴보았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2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돌이켜 지혜와 망령됨과 어리석음을 보았나니 왕 뒤에 오는 자는 무슨 일을 행할까? 이미 행한 지 오래전의 일일 뿐이리라. 이 모든 것을 해보았던 그리고 지혜롭고 슬기로운 전도자가 지혜와 우매함, 망령됨이 어떠한지를 점검해 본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가 이런 결론을 내리죠. 지혜로운 것은 우매한 것에 비해서 월등히 뛰어나는데 마치 그 뛰어남은 빛이 어둠보다 나은 것처럼 뛰어나다고 말하죠. 오늘 본문 13절이 그것입니다. 내가 보니 지혜가 우매보다 뛰어남이 빛이 어둠보다 뛰어남과 같도다. 지혜는 마치 빛 속에서 살아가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밝은 빛 속에서 분별력을 가지고 가야 할 방향을 알고 살아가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인 반면에 우매는 어둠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이요, 자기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 알지 못한 채로 암흑 속에서 더듬어가는 것처럼 살아가는 사람이 우매한 사람, 어리석은 사람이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오늘 지혜로운 그리고 미스터 에브리띵인 이 전도자는 그러나 지혜로운 사람과 우매한 사람의 인생의 결국을 보면서 지혜로운 사람이나 우매한 사람이나 인생의 결국은 큰 차이가 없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이 본문 14절의 말씀입니다. 지혜자는 그의 눈이 그의 머릿속에 있고 우매자는 어둠 속에 다니지만 그들 모두가 당하는 일이 모두 같으리라는 것을 나도 깨달아 알았도다. 지혜로운 사람이 당한 일이나 우매한 사람이 당한 일이나 큰 차이가 없다는 사실을 깨닫고선 마음에 큰 낙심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무엇입니까? 지혜로운 사람이나 우매한 사람이나 자연재해 앞에서, 천재지변 앞에서 큰 차이가 없습니다. 폭풍우가 지혜로운 사람을 피해가지 않는 것입니다. 사건과 사고가 우매한 사람, 어리석은 사람만 쫓아가는 것도 아닙니다. 죽음 앞에 이르렀을 때 죽음의 검은 그림자가 지혜로운 사람 피하고 우매한 사람만 덮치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이나 우매한 사람이나 그 일생의 종국에 당하는 일들이 크게 차이가 없더라 하는 것이 지금 이 지혜로운 왕 전도자의 깨달음이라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지혜 있다 하고 학식 있다 하고 배운 게 많다고 하는 사람이 그의 인생에서 그의 지혜와 학식과 배운 것이 정말 결정적인 도움이 되는가 생각해 보면 그러하지도 않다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이 세상을 사는 동안에 공부를 많이 하고 학식이 많아서 배운 것이 많은 사람은 그의 삶에 죄가 없이 정결한 양심과 깨끗한 영혼을 가지고 살아갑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매한 사람, 어리석은 사람은 자신의 잘못을 드러나게 잘못을 하는 반면에 많이 배웠다고 하는 사람들은 사람의 눈을 교묘하게 숨겨서 더 큰 잘못을 짓되 뻔뻔하게 잘못을 하고도 아닌 것처럼 행동하고 아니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많이 배웠다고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그의 지혜나 그의 학식이나 그가 갖고 있는 많은 지식이 그의 영혼을 정결하게 하거나 죄성을 소멸시키거나 죄를 누그러뜨리는데 아무런 도움을 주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이나 우매한 사람이나 죄의 값인, 죄의 결과라는 죽음이라는 준엄한 심판 앞에 섰을 때 아무런 차이가 없다고 하는 것이 오늘 본문에서 솔로몬 전도자가 하는 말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하나님을 떠난 우리 인간은 그가 무엇을 배우든지 어떤 생각을 하든지 간에 그 자신의 영혼 깊숙이 새겨져 있는 죄성으로부터, 하나님을 떠난 죄의 흔적과 죄의 결과물로부터 결코 자유로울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도움이 될 만한 세상의 지혜나 세상의 지식이 아니라 지혜와 지식의 참다운 근원이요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절실히 필요하는 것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 자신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어리석은 사람이나 지혜로운 사람, 많이 배운 사람이나 못 배운 사람이나 많이 가진 사람이나 적게 가진 사람이나 결국 우리는 다 죽음이라는 죄의 준엄한 심판 앞에서 똑같은 운명을 겪게 되고 비슷한 결과물을 갖게 됩니다. 결국 이것은 우리 인생을 해결해주는 해결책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지식도 지혜도 돈도 명예도 부도, 그럼 우리 인생을 이 죽음의 두려움과 죽음의 운명으로부터 벗어나게 해줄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우리 자신으로부터는 결코 나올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 스스로 아무리 노력하고 아무리 애쓰고 아무리 연구해도 우리 안에서는 우리의 이 심각한 문제를 벗어나게 해줄 수 있는 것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필요한 것이고 우리에게는 구원자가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없는, 구원자가 없는 우리 인생은 허무하고 헛된 것뿐이라는 것이 오늘 또 본문 이 전도자가 고백하고 있는 탄식이고 아픔입니다.
본문 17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러므로 내가 사는 것을 미워하였노니 이는 해 아래서 하는 일이 내게 괴로움이요 모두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기 때문이로다. 하나님 없이, 그리스도 없이 하는 우리의 모든 수고와 우리의 모든 일과들은 다 아무것도 아니요 죽음과 함께 그저 사라질 뿐인 것이고 남는 것은 죄악으로 인한 괴로움밖에 없는 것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 인생의 헛됨과 허무함과 무가치함을 깨달을수록 생명의 근원이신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며 그분을 의지하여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참으로 아무것도 아니고 하나님 떠난 우리 인생은 허무하고 헛된 것뿐인 것을 다시 고백합니다. 오 하나님, 오늘 그런 남은 생애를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의 구원자 되신 그리스도, 우리의 생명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분 앞에 감사하며 그분과 동행하는 삶을 살도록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